폐업한 청년들은 심한 경우 빚더미로 신용불량자가 되거나 해외로 도피하는 등 부작용이 만만치 않습니다.
실패 후에 다시 재기하고 싶을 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지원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창창TV 상담소 어떤 분이 나와 계신지 인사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사업하다가 쉬고 있는 대기중이라고 합니다.
네, 대기중 선생님. 어떤 고민이 있어서 저희 창창TV 상담실에 나오셨는지요?
예, 저는 소프트웨어 분야에서 20년 넘게 근무해온 프로그래머 출신인데요. 10년 전에 독립해서 소프트웨어 개발 회사를 운영해 왔습니다.
네, 사장님이셨군요. 예, 소프트웨어 개발 사업을 하고 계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소프트웨어를 공급하던 중에 주거래처가 5년 전에 부도가 나서요. 저희는 나름대로 안정적인 회사라고 생각했는데 직격탄을 맞게 되더라고요.
아, 주거래처가 부도가 났다. 그래서 어떻게 되셨습니까?
제일 큰 매출이 빵꾸가 나니까 저희도 지급해야 될 때가 많잖아요. 처음에는 제 개인 대출로 메꾸면서 대금 결제도 하면서 사업을 끌고 갔는데,
기업 간 거래대금을 못 받아서 자금난이 발생했고 그걸 이제 개인 대출로 메꾸면서 끌고 갔군요.
네, 처음에는 그 거래처가 급한 문제만 해결하면 결제해 준다 그래가지고, 그런데 그게 차일피일 미뤄지더라고요.
아이고, 거래처가 회복되기만 기다리셨을 텐데 타격이 컸을 것 같네요.
결국 부도 처리되더라고요. 제 신용도도 바닥으로 떨어지고요. 주거래처가 부도 처리되니까 다른 거래처들도 직격탄을 맞아서 다들 폐업하고, 저는 어떻게든 버텨보려고 하다 보니까 1년을 버텼는데 저희도 폐업하게 됐습니다.
주거래처 부도 여파로 결국 사장님도 회사 문을 닫게 되셨다는 이야기고, 그 뒤로 고생이 많으셨겠네요.
네, 한 분야에서 오랫동안 일하면서 주변에 의지할 분도 많고 그랬었는데 주변에 그 사장님들이 다 나가 떨어지고 결국 저도 신용불량자가 돼버렸습니다.
아, 신용불량자가 되셨군요.
그게 다가 아닙니다. 사람들한테도 배신당하고 그 충격으로 건강도 안 좋아지고 가정도 안 좋아지고,
아이고, 안팎으로 안 좋아지셨겠는데요.
스트레스 때문에 술을 좀 했는데 뇌졸중이 오더라고요.
뇌졸중까지 왔으면 마비 증상은 없었나요?
한 2년 동안 지팡이 짚고 다녔는데 등산하고 운동하면서 좀 많이 나아졌습니다.
네, 다행이네요. 사업으로 돈 잃는 거야 다시 회복하면 되겠지만 그 건강까지 잃고 쓰러지면 다시 회복하기가 정말 힘들지 않습니까?
그렇죠. 겨우 회복해가지고 다시 살 길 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법원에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네, 파산 신청하셨군요.
네, 그리고 이제 한 6개월 지나니까요, 면책 결정까지 받았습니다.
면책 결정, 다행이네요.
네, 면책 결정 받으니까 우선 내 통장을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주변 분들도 조금씩 도와주겠다. 그래서 다시 사업을 준비하고 있긴 한데요.
네, 다시 재기할 준비를 하고 계시군요. 잘 생각하셨습니다.
근데 당장 먹고 죽을 돈도 없는데 사무실도 구해야 되고 개발자 뽑으려면 PC도 있어야 되고 자금을 마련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금 밀린 것 때문에 사업자 등록도 안 되더라고요.
네, 파산 신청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은행 대출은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그리고 다시 사업을 하려면 그 사업자 등록을 해야 되는데 세금 체납이 있으면 세무서에서 그 사업자 등록을 안 해줍니다. 체납세금 일부라도 내라고 하겠죠.
네, 근데 세금 못 낸 게 한두 푼도 아니고 몇 천만 원이거든요. 이걸 낼 방법이 없는 거예요. 주변에 도와주겠다는 사람들도 금전적으로는 큰 도움을 못 주거든요.
그렇죠. 법인세라든지 부가세 같은 거를 못 내셨을 테니까 그 금액도 엄청날 겁니다. 개인 돈으로 감당하기는 쉽지 않은 수준이죠.
네, 쉬면서 좋은 기술을 준비해 왔거든요. 근데 막상 다시 하려고 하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신용도 안 좋고 세금 체납이 너무 많아서 좋은 기술을 개발해서 다시 사업을 하고 싶어도 방법이 없다. 그거네요.
네, 맞습니다. 다시 사업을 좀 시작하면 잘해낼 자신이 있거든요.
네, 그럼 제가 재기를 지원하는 재창업 지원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렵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대기중 사장님, 그동안 고생이 굉장히 많으셨겠어요. 사업이란 게 창업에서 성공하기도 어렵지만 지속하는 것은 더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실패를 하게 되면 다시 재기를 하고 싶어도 신용도가 급락하고 또 국세나 지방세 같은 체납도 있고요. 이런 것들이 발목을 잡기 때문에 자금 마련을 하는 것은 엄두도 내기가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이렇게 실패 후에 다시 재기하고 싶을 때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지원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재창업을 지원하는 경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재창업 지원자금, 그러니까 융자에 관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도전 기술개발 사업, 이건 이제 중기부의 출연 사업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재도전 성공 패키지, 이거는 이제 창업진흥원에서 지원하는 사업화 지원입니다. 그중에서 먼저 재창업 지원자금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재창업 지원자금은 실패한 기업인의 신용회복 지원과 또 재창업에 필요한 운전, 시설 자금을 융자해주는 지원제도입니다. 기본적으로 이제 중진공, 중소기업진흥공단의 재도약 성장처라는 곳에서 주관을 하고 있고요. 신청 대상은 사업 실패로 인해서 신용불량이 등재돼 있거나 또는 3등급 이하의 저신용자가 다시 재창업한 경우나 아니면 재창업을 희망하는 경우입니다. 지원 한도는 이제 내용상으로는 시설자금 45억, 운전자금 10억 그렇게 돼 있는데 일반적으로 그냥 신용대출 신청하면 5천만 원이나 1억 사이에서 대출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시설자금일 경우는 이제 금액이 크니까 10년 동안 대출을 해주고요. 운전자금일 경우에는 3년 거치 3년 상환, 합계 6년 동안 대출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융자를 받게 되면요, 지금 이제 못 내고 있는 국세 지방세에 대해서 체납 유예 판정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재창업 지원자금, 그러니까 융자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은요, 재도전 기술개발 사업입니다. 재도전 기술개발 사업은 기본적으로 이제 중기부에서 하는 연구개발 지원 사업 중에 하나죠.
출연금입니다. 융자가 아니에요. 정부 보조금으로 이제 회계는 처리가 되는데요. 이 재도전 기술개발 사업의 사업 목적은 재기 중소기업의 기술개발을 지원해서 실패 경험에 대한 사회적 자산 구축과 제도약 기반 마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2019년의 예산은 약 38억 원 정도 책정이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대략 30여 개 정도 과제가 선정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원 금액은 한 과제당 1억 5천 정도로 정해져 있고요. 총 사업비는 1억 8,750 정도로 잡아야지 정부로부터 1억 5천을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이 중에 민간 부담금 20%예요. 지원 자격은 일단 예비 창업자 또는 이제 재창업한 지 7년 이내의 중소기업인데, 첫 번째 연체 등록돼 있거나 아니면 공공정보, 그러니까 체납 상태이거나 또 신용등급 5등급 이하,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에 해당하면 재도전 기술개발 사업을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신청은요, smtech.go.kr 중소기업 기술정보진흥원에서 운영하는 중소기업 연구개발 과제 관리 사이트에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필수적인 서류가 있습니다. 폐업증명원을 내야 되고요. 파산 관련이란지 회생 관련이란지 신용회복 관련한 자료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창업진흥원의 재도전 성공 패키지 지원 사업입니다. 창업 사업화를 지원하는 겁니다. 방금 말씀드린 중기부의 연구개발 과제는 어떤 기술을 개발해가지고 그 목표치를 달성하는 게 목표인데요. 이 창업진흥원의 사업화 지원 사업은 기본적으로 이제 사업을 풀어가는 데 필요한 사업비를 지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산에 관련된 자금도 쓸 수가 있고요. 홍보, 마케팅, 판촉에 관한 비용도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재도전 성공 패키지 사업의 이제 사업 목적은 우수한 재창업자를 발굴하여 재창업 교육, 멘토링, 사업화 지원 등을 통해 재창업 성공률을 제고시키겠다라는 이제 사업이에요. 일단 신청할 수 있는 사람들은 예비 창업자나 재창업자로서 3년 이내에 기업이어야 되는데, 2019년도 예산은 약 178억 원 정도가 잡혀있네요. 대략적으로 300개 이상의 기업에게 지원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지원 금액은 5천만 원이고요. 정부에서 75%, 그리고 민간 현금으로 5%, 현물로 20%입니다. 그리고 이제 자금만 지원하는 게 아니에요. 프로그램 지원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재창업 교육이라든지 멘토링, 네트워킹 등을 제공하고 또 연계해서 입주 공간을 제공하는 지원 사업도 함께 병행하게 됩니다. 지원 자격을 살펴보면 부도 또는 파산 등으로 중소기업을 폐업한 자로서 예비 창업자나 3년 이내에 재창업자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폐업한 사실이 없으면 이 성공 패키지 지원 사업은 신청할 수가 없네요. 그리고 이제 신청하는 사이트는 kstartup.go.kr에서 신청을 하게 될 거예요. 5천만 원 가지고 다 끝나는 게 아니에요. 투자 연계가 이제 연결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차 년도에는 2억 5천 정도, 2차 년도에는 2억 정도의 사업화할 수 있는 투자 연계 지원 사업도 상당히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지금까지 한번 실패한 이력 때문에 새로 다시 사업을 준비하려고 해도 엄두를 내지 못하는 분들을 위한 지원 제도를 살펴봤습니다.
실제로 미국 실리콘밸리 같은 경우에는 가장 성공 확률이 높은 스타트업은 세 번째 창업하는 사람이 가장 성공 확률이 높다라고 알려져 있어요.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대부분 한 번 실패해버리면 연대보증인인 대표이사도 신용불량자가 되는 경우가 너무 많죠. 이런 경우를 고려해서 만들어진 제도가 바로 이런 재기지원, 재도전, 재창업을 위한 지원제도니까요. 어려운 환경에서 다시 도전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창업과 창직의 모든 것, 창창TV의 허주일이었습니다.